1840년부터 베르네 주교와 메스트르 신부 문하에서 철학과 신학 공부를 계속하면서 신학생 수련을 이어나갔다. 그러던 중 김대건은 프랑스 함장의 통역관에 발탁되어 청국으로 떠나고 뒤이어 최양업도 역시 통역관으로 프랑스 함선에 올라 마카오를 떠났다. 최양업은 신학생 때부터 마리아 공경을 위한 신심단체에 가입하여 적극적으로 성모 신심을 실천하였다. 성모 신심의 공경과 죄의 회개에 목적을 두고 있는 성모 성심회에 가입하여 열심히 활동하기도 하였다. 1841년 11월 철학 과정을 이수하고 그 후 본격적으로 신학 과정을 시작하였다. 이때 학문 수련의 지도를 담당하였던 위보아 신부로부터 많은 재능과 좋은 판단력을 가진 신학생으로 칭찬받기도 하였다.